자, 그럼 말이죠. special guest는요, 최수종의 길을 간다고 하네요. 자, 유튜브계의 사랑꾼, 우리 구독자 이백오십팔만이죠. 우리 엔조이 커플의 손민수 씨 나와주셨어요.
아유, 반갑습니다.
왜 이렇게 잘해줘?
음. 너는 그럼 그렇게 이쁘지 말던가.
널 내가 왜 떠나.
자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약은 약사에게, 내 사랑은 라라에게, 엔조이 커플에서 엔조이 파파로 들어온 쌍둥이 아빠 손민수입니다.
아이고야.
반갑습니다.
멘트 짜왔어.
어, 멘트가 있어야 돼.
인사.
멘트.
어, 멘트 있어.
아니, 유튜브계 최수종답게 아빠 될 준비가 아주 완벽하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산후조리사 자격증 있고 베이비시터 자격증.
와.
다 따셨다. 자격증?
네, 벌써 다 땄습니다.
진짜?
진짜 대단하다.
밥도 세 끼 다 차려줘요?
세 끼가 아니라 입덧 때는 하루에 심할 때는 배달 음식을 한 다섯 번 정도 시킨 적이 있고 밥은 한 여덟 번 차린 적이 있고. 근데 또 와이프가 열 달 품었으니까 제가 약속이 십 년은 내가 애기 케어하겠다.
아내를 위해서 사네 진짜.
와.
아니 근데 키우는데 일가견이 있다라고 하는 우리 손민수 씨가 덱스를 내가 키웠다.
어, 덱스까지? 덱스? 덱스까지?
덱스를?
아, 그래?
덱스? 아, 제가 키웠다라기보다는 그 덱스가 이제 솔로 지역 나오고 이제 연애 프로그램 나오고 되게 잘 됐잖아요.
맞아요.
사실 그 앞에 저랑 가짜 사나이라고 뭔가 훈련
아, 맞아, 가짜 사나이.
맞아, 맞아.
이거를 제가 훈련병이고 덱스가 나왔었는데 어.
아.
그때 딱 봤는데 이게 음. 남잔데도 뭐지?
친구 같아.
이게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섭외를 해가지고 음. 연애 프로그램에 먼저 나왔죠.
아, 조회수가 좀 터졌어요, 그게?
네. 좀 나왔는데 아쉬운 거는 그때 저희가 데이트로 수영장 씬을 하나 만들어놨거든요.
네.
근데 너무 리얼로 가다 보니까 덱스가 수영장 씬에 안 걸린 거예요.
아.
저희 제작자 입장에서 덱스가 거기서 이거 벗고 이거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럼,
어.
근데 그 다음에 나온 연애 프로에서는 이제 이게 됐죠. 예.
키운 거 맞네.
오.
키우셨다고 해가지고 어, 저도 사실 그 스타들을 몇 분.
어. 어,
누구? 누구? 요즘에 그 허남준 씨라고 아. 젊은 친구들 사이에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핫한 친구가 있는데 제 아내가 성대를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성대의 졸업 작품 그 연극을 보러 갔다가 기가 막히게 연기를 하는 거예요.
아. 오.
그때 제가 있던 소속사에 연결을 해주면서 지금 이제 스타가 되고 있고.
어, 발굴 맞네. 이거 발굴 맞아.
제가 제가 키웠어요. 제가 키웠고 <laughs> 그리고 어, 이, 이번에 설명이 필요 없는 분.
네.
우리 학시 아저씨.
어? 학시!
최대훈 씨, 최대훈, 최대훈 씨.
진짜요?
굉장히 굉장히 친한 동생이었어요.
어, 학시.
굉장히 친한 동생이었는데 제가 SBS 드라마 하고 있을 때 딱 이 대본을 보다가 새로운 역할이 나온 거예요.
어. 네. 어.
바로 감독님한테 가갖고 연, 그, 그때 별명이 중대 연신이었거든요.
그 친구 추천했어요. 아, 너무 잘해서.
연기
연기의 신이라고.
연기의 신.
그때 하정우 선배님이 예 연신이다.
아, 학시를.
네.
어, 어.
엄청난 친구였는데
아니 그러면 발굴한 거 아니에요?
하정우 씨가 한 거 아니에요?
그러네. 하정우가 했네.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스타가 되면 서로 여기저기서 다 내가 키웠다는 사람이 나오니까 검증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